자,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 두 번째 편입니다. 제가 원래는 한 번 한 거는 잘 안 하려고 하는데요, 퀄리티도 엄청 좋고 구현이 엄청 잘 되어 있어서 오늘도 나 혼자는 레벨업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 멤버분들은 어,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서 나 혼자만 해야 돼. 어. <laughs> 그래서 지금 보자마자 바로 주민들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여기 보면 주민 무기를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스킬도 구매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되게 스킬이 많거든요. 벌써 기대가 되고. 그런데 요것들을 살려면은 던전에 가서 여러가지 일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완전 쪼렙이에요. 랭크 이 등급에 레벨도 영이라고요. 그래서 레벨부터 올리러 가야 되는데, 뭐 부딪히러 가냐? 야, 일단 던전부터 가야 되지 않겠니? 던전 버튼을 클릭하면요, 던전이 왼쪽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던전으로 가야 돼요. 육백팔십삼에 육십삼으로 갑시다. 아, 진짜 이 광활한 평지를 보세요. 이 답이 없다, 답이. 어우, 야, 이거 언제 가? 뭔가 모를 거대한 도시가 나타났습니다. 어라? 근데 도시가 폐허가 된 것 같냐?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빨간색 레이저가 분... 아! 야, 나 방금 달콤한 나무 열매 찔려 죽었는데? 아, 뭐야! <laughs> 아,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요! <laughs> 아! 자, 아무튼 던전의 좌표로 왔습니다. 여기거든요? 그런데 바로 옆에 포탈이 있네요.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볼까? 간다! 게이트! 아무것도 안 보이네. 우와! 야, 랭크 영 던전이래. D랭크가 오는 던전인 것 같은데 나 이거 괜찮은 거 맞나? 으! 야, 몬스터! 잠깐만요! 저 D랭크 아닌데요. 죽어, 죽어! 와! 아니, 랭크 올리고 가야겠네. 일단 나무랑 이런 것 좀 캐가지고 가자. 아니, 나무도 못 캐? 던전 잠깐 체험해봤는데 이대로 가면은 그냥 죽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서 다른 몹들 잡으면서 D랭크가 된 다음에 들어가야 되나봐요. 몬스터가 아예 안 죽는다. 강해져서 돌아오마! 우와, 나 랭크랑 엑스피 올리기가 너무 빡센데? 잡았다. 아니네? 됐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타임, 타임. 잡는 게 너무 어렵잖아. 이거 뭐 status 이런 거 못 올리... 아, 올릴 수 있네! 아! 저번에는 status를 올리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그랬지만 이번에는 status를 올리는 게 진짜 좋네요. 일단 저는 무기가 없으니까 힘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렸니? 어, 가지고 있는 티피를 다 써서 힘을 올렸고요. 프로필을 보자. 프로필 보면은 힘에 육이 찍혀 있습니다. 오케이, 좀 더 세졌겠지? 일로와. 일로 먹을 것도 내가 알아서 파밍해야 된다는 게 살짝 걸리긴 하는데, 던전에 가면서 이 엑스피를 모아가다 보면 훨씬 낫겠지?
오! 확실히 세졌어. 이리와. 그래, 뚱땡이 래퍼 뚱땡이 요요 요요, 네가 그렇게 랩을 잘해. 아, 나도 잘해. 오, 엄청 세다. 자, 저는 지금 스탯을 어디까지 올렸냐? 저는 지금 힘 레벨을 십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엄청 세지지 않았을까? 일 대 이 정도도 그냥 무리 없이 할 수 있다고? 오, 나이스. 야, 잠깐만, 너무 센데? 셋, 넷, 다섯, 오, 다섯 대야! 그렇게 로빈은 오늘도 레벨업 파밍을 하는데, 아, 세 대! 두 방에 끝납니다. 잘 보세요. 어, 아, 두 방 아니네. 힘이 무려 이십입니다. 십에서 이십으로 두 배가량 올랐는데 어떻게 될까? 둘, 셋, 넷. 아, 치명타 없으면 네 대고 치명타로 두 대 한번 때려볼게요. 아, 세 대네, 세 대. 그래도 야, 이게 어디야? 자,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던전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게이트, 이번에는 포기하지 않겠다. 넌 뭐야? 단 두 방에 사람을 죽일 수 있고, 그리고 힘을 좀 더 올려자. 그렇지. 힘이 이십사거든요. 이십오까지 올리고 나머지는 체력에 올리자. 좋아요. 으, 던전 속으로 들어오자마자 몬스터가! 와, 역시 던전은 빡세요. 와, 나 몇 대 맞고 죽은 거야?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던전이 너무 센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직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던전 속의 몬스터가 너무 세요. 힘에다가 모든 걸, 그래, 나 힘에, 힘에 미쳐보자. <laughs> 자, 지금 힘은요, 무려 삼십오입니다. 처음에 비해서 세 배 정도 올라갔으니까 이제 인간들도 그냥 한 방이거든요. 다른 모험가들도. 이번에는 무조건 잘해서 한번 잘 탈출해 보겠습니다. 잠깐만, 체력 이 정도면 될까? 불안하니까 힘을 좀 더 찍어보자고. 됐다. 준비하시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하는 거거든? 여기 몬스터들 쓰러져 있어요. 어! 아, 내가 아까 잡았던 거구나. 그래도 몬스터를 잡긴 잡았네요. 그렇게 돼서 고블린의 눈이나 아이템들을 조금씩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는 거군요. 자, D랭크 던전 그렇게 무시무시하지 않고 온다! 피하고 피하고 피해서, 어! 할만한데? 나이스! 와, 힘들었지만 해냈고, 오야, 고블린 그래도 안 센 건 아니에요. 한 방 한 방이 너무 셉니다. 자, 이 앞은 잠깐만요. A랭크인데? 야, A랭크 내가 어떻게 잡냐! 하지만 잡는다면 느낌이 달라져. 잡았네? 나 A랭크 할 수 있을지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우와! 된다! A랭크도! 우와, 늑대! 빨간 늑대가 나왔어! 잡았고. 자, 다음은 회색 늑대입니다. 잡았고, 흰색 늑대! 아! 흰색 늑대가 엄청 세다. <laughs> 두 대 맞고 죽었지. 우와! 하지만 뭔가 가능성을 봤어. 그리고 이 재료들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제 바꿀 수 있어요. 거래해서 돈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이야. 무기가 좀 더 필요하거나, 아, 갑옷이 필요하겠네요. 바지 두 개 어떤데? 짜잔! 철갑옷을 맞췄습니다. 자, 던전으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던전 속에 벽이 부서져 있는데 부서진 벽 안은 새로운 공간이 있네요? 이거 뭐지? 야! 뭐가 으스으스하냐? 저거는 저 끝에 있는 게 뭐지? 거대한 문 같은데? 실례합니다! 어? 뭐야? 들어뒀다. 어? 아, 잠깐만. <laughs> 우와! 아니, 이게 구현이 돼 있다고? 애니 속에서 보던 신의 석상이에요! 우와! 아이씨! 오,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laughs> 아이, 깜짝아. 어, 왜, 어, 어, 야, 진짜 무서워! 어떡하지? 싸워야 되나? 나 싸워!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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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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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오, 아, 야, 발구르기 스킬이 피하면 되지롱! 아, 피할 수가, 오, 예! 어, 뭐야? 어? 무슨 일이 일어나? 아! 당신은 죽었습니다. 며칠, 몇 시간 뒤면 심장이 정지하고 다시 살아나겠습니까? 예? 나 죽었다는데? 뭐야? 석상이 사라졌어. 뭐죠? 뭔가 특이한 일을 당한 것 같은데? 던전에서 나가죠? 갑자기 석상이 사라졌네? 얘 어디 갔냐? 그래도 들어갔다 나오면서 레벨은 엄청 높아졌고, 근데 문제가 있다면 방금 그건 뭐였을까요? 자, 아까 벌었던 돈으로 음... 스코스가 아무래도 펀치 같고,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이 조금 더 쓸만한 것들 같아. 요거 사보자. 그렇습니다. 스킬을 두 개 더 샀는데 이건 뭘까? 번개 같은데? 와! 아니, 번개 칠 수 있잖아! 번개 스킬이랑 주인공한테 원래 번개 스킬이 있던가? 이건 뭐지? 뭔가 좀 신기한데?
아무것도 안 나갔잖아요? 한 번 더. 일로 와봐. 아! 아, 땅에서 고드름 같은 게 이렇게 올라오네. 우와! 아니, 뭐 이런 게 되냐? 아무튼 지금은 빠르게 rank up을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던전을 가려면 A등급 정도는 돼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아, 아! 에이, 됐다! 자, 여러분, 제가 어, 노가다를 엄청 뛰어가지고 A랭크까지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근데 업그레이드를 다 해놨습니다. 레벨업 여기까지 오느라 진짜 힘들었고요. 이게 잡몹들로만 여기까지 오려면은 진짜 몇천 마리 잡아야 돼. 하지만 힘들게 왔습니다. 자, 일단 얘까지 마무리 잡고, 뭐야, 한 방이네. 스탯을 좀 올려보도록 할 건데 힘을 좀 올려줄게요. 오르르르르. 와, 힘 max 찍었는데? 자, 힘은 오십으로 max를 찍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마법을 좀 올려줄 건데, 마법을 제가 또 쓰잖아요. 마법에 max를, 우와, 다 올렸다. 자, 칠천의 경험치를 마법에 투자했습니다. 그렇게 사십이의 마법 경험치를 얻게 되었네요. 체력은 무려 이백칠십입니다. 이 정도면은 두 번째 던전도 갈만하지 않냐? 어, 잠깐만, 나 옷에 뭔가 변화가 생겼는데? 우와! 옷도 바뀌었어! 야, 깐지난다. 나 이거 갑옷 입고 있느라 몰랐네. 자, 두 번째 던전으로 갈 건데요. 두 번째 던전은 일일이사 육구삼일이. 일일이사면 잠깐만, 천까지 가야 된다고요? 한참 가야 되네! 와! 두 번째 던전을 찾았습니다. 여기도 뭔가 폐허가 된 도시네요. 아니, 무슨 이 세계관은 다 죄다 도시들이 다 부서져 있냐? 오, 지하로 들어가는 길이네요. 뭐지? C랭크 던전 온! 자, 아까 봤던 고블린들이 나온, 와! 오, 애들 엄청 센데? 잠깐만, 얘들아! 너무 세다! 오, 세다! 조금 무시하면서 왔는데 이번 애들은 좀 많이 세네요? 체력이 그냥 다른데? 아까 애들이랑? 난 똑같은 줄 알았어! 어, 일단 한 마리 잡았어요. 그런데 뭔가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뺑글뺑글 돌아주면서 나머지 몬스터들도 빨리 잡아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한 마리! 그렇지! 그런데 아까랑 다르게 느낌이 시체를 흡수하면 뭔가 아이템이 나와요. 이거 봐요. 우와! 이거 그거네! Necromancer skill! 죽은 몬스터를 길들일 수 있어. 이거 봐! 계속 계속 사역시킬 수 있나 봅니다. 자, 가자 얘들아! 잠깐만, 이름도 지어줘야 되나? 너는 일 호, 이 호, 발바리. 오케이, <laughs> 가자. 어, 뭐야? 새로운 게이트가 하나 더 있다? 가는 건가?
오, 뭐야? 게이트로 왔습니다. 그리고 몇 마리의 몹들도 따라 들어왔네? 그리고 저건 뭐냐? 뱀이다! 에! 야! 누가 봐도 위험한 뱀인데! 어어어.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내 그림자 병사들을 이용할 땐가? 야, 뱀 일로 와봐! 한 대 때려놓으면 괜찮지 않을까? 와, 독댐 들어오는 거 봐! 하지만 내 그림자 병사들이 싸워줄 테니까 걱정은 없겠군. 공격! 마지막! 어, 도망간다! 잡았나? 어, 잡은 거 같은데? 우와! 엄청 커! 이제 이걸 시체로 한번 만들어보자. 어? 만들었어. 그리고 던전이 붕괴됐습니다. 자, 볼까요? 일어나라. 우와! <laughs> 대박이야! 겁나 커! 우와! 잠깐만. 이걸 실험해볼 만한 상대가 없을까? 그러면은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지금 안타깝지만 지금 이 맵이 업데이트가 된 건 여기까지라고 하거든요. 더 이상 레벨을 올려봤자 의미도 없고 다른 몬스터들은 차차 업데이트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장비를 좀만 더 사고 신을 한번 잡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신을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빠르다. <laughs> 우와! 달리는 폼도 간지납니다. 와! 순식간에 이제는 신이 있는 장소로 가고 있어요. 자, 신의 단전에 들어왔습니다. 레벨 일 때 들어왔을 때는 엄청나게 두들겨 맞았지만 전 이제 레벨 오십팔에 S랭크 등급입니다. 그리고 그림자 군대들도 소환할 수 있죠. 일어나라. 다 일어나라 그냥. 어? 아유, 야, 훨씬 더 많이 소환하고 가자. 이거 너무 적어. 자, 이 정도 물량이면 준비는 끝났다. <laughs> 와, 여러분 지금 엄청 많이 모았어요. 자, 이제 신에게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돌격! 우와! 일어났다! 온다! 공격! 우와! 아, 잠깐만. 아! 아!
안 되나 보다. 좀 더 강해져야 되나봐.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나 혼자만 레벨업 초반 스토리 애드온을 좀 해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고증이 잘 돼 있어서 고퀄리티였던 것 같고요. 저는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랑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애드온 링크를 영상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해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